안녕하세요. 올해 나이는 서른일곱이고요. 음, 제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이렇게 올린 이유는 작년 오월에 아이돌 그룹 블락비 지코를 좋아하면서 실제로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. 그냥 문득. 음, 지코를 만나기 위해서 실제로 제가 뭘 하면 지코를 만날 수 있을까 고민 끝에 저는 랩을 하기로 했고요. 무작정 가사를 쓰고 지코를 만나기 위해 열심히 열심히 한 발짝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가고 있답니다. 음, 제가 뭐 솔직히 나이는 숫자라고 생각을 해요. 뭐 솔직히 뭐 욕하는 사람들도 있겠죠. 나이도 있는데 무슨 뭐 하는 거냐 아이돌에 빠져서 이렇게 욕하는 사람도 있겠는데요. 욕보다는 그냥 많이 응원하고 격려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솔직히 다른 사람보다 열정이 좀 넘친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제가 래퍼를 하기 위해 이렇게 도전을 하고 끝까지 지코를 만나기 위해서 열심히 가는 거겠죠. 그리고 지코한테 하고 싶은 말은요. 지코가 태국 사건도 있고 뭐 안 좋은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있었잖아요. 근데 지코가 힘들고 외롭고 막 열받고 짜증날 때 본인으로 인해 이렇게 변한 이모팬도 있구나. 인생을 편-, 달리 살면서 꿈과 도전을 하면서 열심히 사는 이모팬도 있구나. 이걸 좀 알았음, 알아줬으면 좋겠고요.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외롭고 할 때 그냥 제 생각 조금만 하면서 힘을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저는 지코 때문에 이렇게 슈퍼스타 K도 도전을 하고 쇼미더머니도 도전을 하게 됐고요. 일곱 번 넘어지고 여덟 번 넘어지고 쓰러져도 전 다 열심히 열심히 앞으로 장전하면서 지코가 있는 정상까지 가서 열심히 멋있는 래퍼가 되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. 지코야 화이팅! 화이팅! 제가 요번에 지금 부를 노래는 느낌 So Young이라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음, 지코가 리믹스해서 이렇게 부른 노래인데 그 노래를 부르고 다음에 제가 지코를 위해 만든 노래가 있어요. 지코 생일 노래도 있고 그냥 지코 노래도 있어요. 그걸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우선은 느낌 So Young부터 부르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아, 아, 아. <coughs> 지하고 지하지요 수배증 촌철 살인범의 위험 눈에 띄면 그냥 난 튀어. 나 평소에 즐겨 풍해 속의 빈곤 백없이 단에서 빵빵한 주머니 속 내 길을 청결히 세척하는 면봉 잡초들 풀이 죽지 그래 난 염소 단점이 없는 게 단점이 가득해 어딜 가는 내 장기를 다음에 임창정도 잘 들어도 소리의 차이는 마치 넥세스와 벤젠 바짝 따라가는 내 역할은 팔커 마스크 누구든 받아 대중마차 다 반면 난 스스로 길 찾는 한자란 거라타 은근히 빡세 어린 놈의 강세 요즘 애들 폰처럼 특이한 케이스. 아하, 다시 말해 센 척 아니라 진짜 쎄 건드리면 쏘여 내 뒤에 볼집 나를 못 멈춰 해미스님 역시 오로지 내가 나의 배후 세력이 돼 허풍쟁이들의 주둥이를 꺾지. 하, 방방 날 뛰어봤자 너 더럽게 못해 결벽증 환자 쌈세이드 세명 센세이션 심장이 새카만 에이션 뉴욕 아웃.
감사합니다. 다음은 제가 작사한 노래고요. 곡은 없어요. 엠알은 아웃사이더 주변인으로 했고요. 제목은 그냥 지코예요. 지 아이 씨 오. 자, 그럼 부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새길로 빠지듯 아이돌 빠져 인생 반전 인생 반전 만나고 싶어 무작정 시작한 무모한 도전 무모한 도전 같은 공감대 다이빙 하듯 뛰어든 랩 song 시동 걸면 한 발짝 첫걸음만 선전 자동차처럼 끌려 인생 변화 즐거운 나날 너한테 가기 위해 목표 세운 개봉 첫날 일곱 번 넘어져도 일어나 왕눈이처럼 버틸 수 있는 원동력 하나 만나는 그날 힘든 일 년 묵묵히 뒤에서 응원한 벌들 지들 가서 해체 인식 못해 비웃던 무리들 온갖 역겨 보란듯 뻥차며 외쳐 Do you wanna be 블락비 세게 울며 일 등 가수 만들어진 꿀벌들 회오리 치듯 내 마음 휩쓸어버린 지코 솜사탕처럼 달콤한 매력 지닌 지아코 콜라처럼 톡 쏘는 짜릿한 매력 고통땡이 영화 소울처럼 반전 매력 있는 거지코.
감사합니다. 안녕, 안녕. 응원 많이 해주세요. 안녕. 뿅.